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이 첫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분들입니다. 하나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좀 해결받지 못하고 해결할 수 없는 많은 그 고민거리와 문제들과 건강에 이상이 있다라면 주님께서 깨끗하게 좀 정리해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좀 하나님의 자녀로서 좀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인가를 삶을 통해서 증명해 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합니다. 요한계시록 참 어려운 말씀이고 좀 그 이것을 또 문자적으로 해석하기도 또 그렇다고 은유적으로 해석하기도 어려운 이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왜 요한을 통하여서 이런 말씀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셨는지 곰곰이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그 묵상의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아이고, 이거 좀 너무 작다. 맞죠? 괜찮나? 예. 없는 것보다 낫다. 예, 좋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십칠 절 제가 읽어볼게요. 일 절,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고 큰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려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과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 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예, 아멘입니다. 예. 예, 이 말씀은요, 지금 이 육 장에서 이제 쭉 십육 장까지 볼 텐데, 이 사 장에서 오 장, 그 하늘의 예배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 거기 이 장면 가운데 이 육 장부터 십육 장은 세세하게 그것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분리된 것이 아니에요. 그 하늘의 예배가 끝난 뒤에 육 장부터 지금 첫 네 인과 다섯째, 여섯째까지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하늘의 예배 이 가운데 현미경으로 바라보는 것처럼 쫙 펼쳐지는 것이 이제 육 장부터 십육 장입니다. 시간의 흐름이 아니에요. 세대주의자들처럼 이렇게 시간의 흐름으로부터 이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한 관점으로, 똑같은 관점으로 더 세밀하게 살핀다. 예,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 고감도의 렌즈를 쫙 바라보는 것처럼요. 높은 해상도를 가지고 바라보는 것처럼. 예. 아, 요즘은요, 예, 여러분, 옛날 그 디카 있잖아요. 그게 유행이래요. 예. 그래서 뭐 세운상가나 종로나 이런 옛날 기계들 파는 데 있잖아요. 어, 거기가 사람들이 많이 산대요. 젊은 사람들이. 약간 뽀샤시, 뽀샤시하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들을 좋아한다.
그래도 저도 결혼할 때 사놨던 거, 그것들을 자녀들이 쓰더라고요. <laughs> 참, 야, 이런 날이 오는구나. 유행이 돌고 도는 거, 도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좀 웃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진도 보니까 진짜 옛날 사진처럼 나와요. 요즘 어때요? 해상도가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저도 이제 여러분이 보지만 이게 화면이 좀 적나라하게 나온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옛날 같은 경우는 좀 괜찮죠. 훨씬 할만하죠. 예. 이런 얼굴, <laughs> 이런 얼굴 가지고도 할만해요. 지금은 너무 심하다. 예. 여기 점 빼야 되는데, 여기. 아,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처럼 자세하게 들어본, 들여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 첫째 인부터 오늘은 여섯째 인까지 나오죠. 예, 뭐 자세하게 들어가면 뭐 신학적으로 끝도 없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제 좀 살펴보고, 어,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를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인은요, 흰말이 나와요. 흰말. 흰말은 승리를 상징하고 있죠. 승리. 그리고 둘째는요, 붉은 말이 나오죠. 이것은 전쟁이다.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은 말은요, 기근이다. 예, 청황색 말은 죽음이다. 이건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에 따르더라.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첫째 인은 흰말이다. 예, 흰말. 그리고 둘째는 이 붉은 말이다. 흰말은 승리를 상징하는 것이고 붉은 말은 전쟁. 셋째, 검은 말은 기근, 청황색 말은 죽음이다. 그 다섯째는요, 좀 길게 나와 있잖아요. 그 어떤 것이냐, 제단 아래 순교자의 기도가 있다. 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에 대한 응답이 십일 절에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며 그 수가 차기까지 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제단 아래 순교자의 기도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여섯 번째는 어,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과 땅에 징조가 있다. 예, 우리가 여러분 이 하늘이 변화되어지는 것만 봐도 어, 놀랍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데는 그 구름 사이에 빛이 막 있을 때 우리 그 그림이나 사진 같은 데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들도 들 때도 있고요. 자연 현상이 이렇게 변화되면 우리가 여러 가지 마음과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징조가 있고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는 어린 양의 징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 어린 양의 진노, 이것은 좀 구체적으로 무엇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인가. 그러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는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 죄와 악은 하나님의 적이며 하나님의 창조를 파괴하는 주범이다. 그래서 인간의 교만과 탐욕을 통해서 전쟁과 기근과 죽음으로 인간 사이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와 악에 대응하시는 방법은 복수는 아니에요. 예. 너희들 이렇게 했어? 내가 복수할 거야. 이런 식이 아니라, 예, 기꺼이 회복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셋째로는 어린 양의 진노다. 이 어린 양의 진노라고 했었을 때 하나님의 그 궁극적인 목표는 자기 희생적인 사랑으로 성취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린 양의 진노다. 이 진노는 우리가 말하는 그 죄를 벌하시는 어떤 그런 방식이 아니라 자기를 희생하는 방식으로 나타나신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방법을 믿는다라면 평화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 좋습니다. 여러분, 이 좀 어려울 수 있는 거죠. 예, 상징적인 것도 많이 있고 표현하는 것이 이천 년 전에 표현하는 것과 지금과는 너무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 의미하고 또 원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알, 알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하나하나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어렴풋이 느낄 수가 있겠죠. 우리가 한번 세 가지 함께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곱인을 떼시는 어린 양. 그 어린 양이 그 천상에서 예배를 받으시는데, 그 천상에 계시는 그 어린 양이 일곱인을 떼시는 거잖아요. 예, 첫 번째 볼게요. 우리는요, 경제 위기, 또 전쟁, 기후, 재앙, 이런 많은 재난 앞에서 무기력함을 느끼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곳곳에서 막 홍수가 일어나고 그러는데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 육 장에 나타나고 있는 첫째 인의 개봉은요, 이러한 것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이것 또한 하나님의 그 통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모든 역사적인 격동의 중심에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심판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정결하게 되는 연단의 과정입니다. 우리에겐 연단이죠. 하나님의 은혜죠. 예. 그 모든 것은 어린 양의 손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담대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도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 그리고 그분을 확실하게 믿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죽임을 당한 영혼들의 외침이다. 이건 좀 어려운 말처럼 느껴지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런 구속하시는 역사 가운데 성도의 기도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인을 떼셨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증언으로 인해서 순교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거예요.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니까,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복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에 근거한 회복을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럼 기도라는 것은요, 우리의 기도는요, 세상에서 안락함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성공을 위한 도구가 기도가 아니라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내 목적이 된다라는 그 외침과 선포예요. 여러분 그렇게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능히 서리요? 이 세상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아무리 이 땅에서 높은 지위와 큰 성취를 이뤘다고 해도요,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는 아무 소용 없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 그리고 종과 자유인 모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서 숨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과 반대적인 입장으로 있습니다. 누가 능히 서리요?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다. 오직 어린 양의 보혈에 의지하는 자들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 가지 함께 일곱인을 떼신 어린 양, 죽임당하신 당한 영혼들의 그 처절한 그 기도의 외침들, 능하, 능히 누가 서리요, 이 세 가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오늘 많은 재단들, 또한 전쟁들, 경제 위기들, 아버지 이 모든 것 안에 우리들의 무능, 무, 무능함과 무력함을 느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정결하게 하는 과정들, 또 연단의 그런 시험들인 줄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느끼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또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이 모든 만물을 통치하고 계신 걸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예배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 다섯 번 인을 떼실 때 순교한 영혼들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느 때까지 그렇게 갚아주지 않고 계시겠습니까? 이것은 그들에게 복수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공의로운 성품 가운데 회복을 간구하고 계시, 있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바로 내, 나의 뜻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요. 하나님, 하나님의 목적이 나의 목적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신앙의 일치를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런 과정들 속에서 살아 너무나 어렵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전부라고 높은 지위와 큰 성취를 이루면서 살아갑니다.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 또 종과 자유인 모두 어, 그렇게 살아갑니다. 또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늘이 아닌 땅의 질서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저희들과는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어, 이 세상에만 어, 시선을 고정하고 살아가는 자들과 너무나 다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혈의 피를 힘입고 살아가는 존재이고 그렇게 살아야지만 아버지시여 우리가 어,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고 정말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여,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또한 우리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어, 주중 이제 후반으로 가잖아요. 예, 수요일 이후 목, 금, 토 이렇게 남아 있는데 믿음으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각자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죄를 향하여 가고 있는 그곳에 머물지 않길 부탁을 드립니다. 이겨내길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길 부탁을 드립니다. 또 이 가정의 복음화 평안을 위해서 예, 여러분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또 요즘은 젊은 분들이 어, 나는 믿지만 교회를 안 나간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일이 없도록 좀, 좀 그 믿음 생활의 기쁨이 좀 있을 수 있도록 좀 축복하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아까 전에 기도한다 그랬잖아요. 교회들의 그 여름 행사를 위해서 뭐 각 교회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는 저는 모르죠. 예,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온 그 방식대로 보면 제일 바쁠 때가 지금입니다. 예, 지쳐 있을 수도 있고 또 준비하다가 여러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좀 여름 행사를 위해서 각자가 뭐 소속된 것이 있다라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들과 또 교역자님들과 목사님을 위해서도 여름 행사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시는데 정말 많은 그 심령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좀 주님께 좀 어, 삶을 맡겨드리는 그런 고백과 다짐과 결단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수련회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런 인명사고 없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여러 가지 예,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세 가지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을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짧은 시간이지만 또 개인과 교회와 어, 또 이제 행사들까지도 저희들이 기도했습니다. 아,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저희 자정 기도에 참석하신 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해당되어지는 기도의 제목들이 많은 열매를 맺어서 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는 덕이 되어지며 착한 행실을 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시여, 연약한 심령들의 손과 발과 또 아버지시여 그 모든 행동 가운데 주님께서 능력으로 입혀주셔서 아버지 지치지 않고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쳤더라도 바로 일어설 수 있는 회복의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이런 재난과 기근과 또 전쟁과 여러 가지 기후 변화들이 아버지 있을 때 좀 창조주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주시옵소서. 이 늦은 시간 이제 마무리하고 각자 기도하고 이제 잠자리에 들 텐데 아버지 진짜 평안한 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푹 자고 일어나서 또 새로운 하루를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잘 지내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부탁합니다.